그거 와파 안 터지면은 못 올려.
님 핫스팟 있잖아요.
아, 그래도 그런가? 아, 유리 언제 구워줘?
아, 왜 때려?
<laughs>
왜 때리세요?
아, 진짜 안 보여지네.
전, 전 때리지 마십시오.
아, 망했다.
왜요? 어?
밤? 열렸는데?
괜찮아요. 유리도 설치하면 끝.
아, 그러니까 유리가 지금 부족하잖아요.
그럼 나무 설치로 설치하시면 돼요.
와, 여기 유리 하나 만들어줬다.
유, 유리 여기다 싸주세요.
네, 저도 유리를 좀, 어, 유리 두 개 있네. 제가 설치할게요. 제가 설치한다니까. 최대한 저, 모서리는 설치하지 마세요. 최대한 절약하게.
어, 잠깐만.
아,
아니야, 이거 은재님이 튕겼어요.
그래요? 해봐서 모두 삭제.
들어오세요.
그래요.
오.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왜요? 뭐죠? 누가 부셨지?
여기 유리 내 손에 있네. 아, 저 렉 걸렸어. 아, 나갔다 올게요. 아씨, 뭐야. 갑자기 들어오자마자 블럭이 다 깨지네.
님! 모서리는 설치하지 마세요.
무슨 설치 안 하면 들어와요.
아니에요. 모서리 설치 안 해요. 최대한 절약해요.
어, 이렇게 들어와요. 무슨 설치 안 하면 이렇게.
아, 누가 유리 다 가져감?
이렇게 들어와요. 아, 땔감이 없어.
어,
이거라도 구워.
음, 밝다.
아, 씨방알. <laughs> 안 돼.
하나는 구울 수 있다.
목재가 회생을 했구나. 에, 목재된다. 어, 뭐야.
아, 누, 누가 자꾸 바닥을 캐요?
그러니
어, 뭐야. 회, 어, 뭐, 뭐지? 방금 밝았었는데?
아, 그 화로 때문에 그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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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설치해.
아, 씨, 아니, 지금 땔감이 없어, 땔감.
일단 제가 잠시 몬스터 껐습니다.
저한테 땔감 많아요.
아, 제가 땔감 넣을게요, 좀.
씨.
아, 몬스터 키세요.
아, 그니까, 안 키면 재미없어요.
오케이.
세 개 넣어놨어요. 땔감. 왼쪽 거 제 겁니다. 이거 제 거예요.
아이씨.
제 거예요.
아, 그래? 이게 제 거죠. 나갔다 와서 그런지 핫바가 다 채워졌네.
저도요. 저도.
핫, 이제부터 핫바가 없으면 나갔다 들어오면 되겠구만. 유리 세 개에 택배 왔습니다.
유리 한 개를 설치했어요.
유리 한 개였죠.
딱.
어, 밖에 거미 있어.
오, 끝.
유리, 아, 근데 거미가 들어올 텐데.
그럼 뚜껑 설치합시다.
아, 괜찮아요. 어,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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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 제가 님들, 님들 갔을 때 제가 집 다 만들어 놓을게요.
어딜 가요?
방송 안 찍을 때 다 만들어 놓을게요.
괜찮아요. 그러면 생존기가
저 유리 한 개 남았는데 뭐 어디에 있어요?
자, 일, 일단은 유리 위로 나무를 한 칸 쌓아주세요.
쓸데없어요. 나무를 또 설치하라고요?
네.
제가 떼건 갖고 올게. 요아! 아, 아, 문 닫아, 당장 닫아.
왜요?
앞에 안 보여?
왜요? 안 보이는데.
좀비.
왜요? 안, 왜요?
안 보여요? 오오오! 진짜네. 준비 준비.
아, 아, 오, 오, 가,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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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갑바!
죽여, 죽여.
죽여, 가, 갑바, 갑바, 갑바. 갑바 얻은 사람.
죽여.
제가 죽일게요.
갑바 나왔어요?
나이스! 나 장화 얻었다.
저도, 저는,
원거리 공격으로부터 보호, I, L, 봐봐.
어, 스, 오, 어, 전 바지도 없고 스켈레톤한테 좋겠네요.
<laughs> 호호. 그러게요. 엔더님 뭐 갑옷 얻었어요?
괜찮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저.
아, 불.
저도 원거리 공격으로부터 두 칸. 이렇게 두 개 얻었어요.
조카니 뭡니까, 바보요. 아, 엔더, 엔더님한테 하나 주세요, 갑옷. 아무거나.
아,
저 필요 없어요, 갑옷.
진짜로? 죽어도 몰라요?
네, 괜찮아요.
인챈트된 갑옷, 인챈트 갑옷 입은 좀비랑 더 찾아올게요.
저도.
제가 집 만들고 있을게요, 마저.
돼지 꿈을 꾸면은 맨날 만날 텐데, 돼지 꿈.
아, 돼지꿈, 마크에서 꿈은 무슨 모두에 맞는
그렇지.
이거 왜 제가요?
어, 좀비다. 아, 활이 있으면 좋을 텐데.
나 활? 나 화, 살은 있는데.
아, 그래요? 스켈 죽여서?
네. 활 있으려면 그거 거미줄 있어야 되지 않나?
네. 일단, 일단 몬스터 좀 잡아오세요.
나무랑? 그니까 지금 저주로 가자.
아, 좀비가, 와. 이리 좀 오세요.
아, 스켈레톤.
절 좋아하나봐요.
<laughs> 어, 여기 늑대 떠있네.
아, 갑바 입은 놈이. 저 난이도 좀 꺼주세요, 제발.
아, 끄면 어떻게 사냥해요?
왜요?
저 죽어요.
키라며요.
어?
아.
죽는다고.
오씨, 여기 미니좀비 있어.
아, 나 죽었어요.
미니좀비, 미니좀비. 아, 미니좀비, 아, 죽었어. 아, 미니좀비, 아.
님들이 키라며요.
님.
왜요?
저 스펀지가, 스펀지에다가 어떻게 집까지 왔는지.
스폰지 봐. 어, 여기 좀비 또 있다.
아, 아, 이쪽이요, 님들. 이쪽,
아, 저
어,
이쪽, 이쪽, 이쪽.
무서워요.
저기다, 여기다, 여기다.
네, 저 난이도 좀 꺼주세요.
저 아이템 좀 먹으러 갈게요, 아이템.
아빠, 아빠가 탈 겁니다.
님, 나, 꺼요,
아, 저 아기 좀비 겁나 세.
아, 아기 좀비가 스피드가 빨라갖고.
어, 여기다 가보. 오, 다 내꺼.
모자,
그거 제 거예요.
아, 그래요? 죄송.
모자 얻으신?
네, 어, 보자.
갑옷 다 제 거예요.
와, 욕심쟁이네. 어떻게 다.
아, 제가 님 없을 때 다 제가 다 죽인 거예요. 인챈트 된 거. 인챈트 된 바지 제 건데.
제가 해볼게요.
인챈트 된 바지 제 거예요. 인챈트 된.
그, 그, 근데 이 정도면 되겠죠, 집은?
아, 님 인챈트 된 모자랑
아, 저, 잠깐만요. 나무 많으신 분.
인챈트 된 바지 제 거예요.
아, 대신 바지는 제가 가질게요. 투건 드릴 테니까.
네?
아니.
아니, 인챈트된
나, 나무,
아, 저 이제, 아니, 저,
만들었어요.
나무 많으신 분.
아니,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요. 아이템 빨리 얻으세요.
나무, 나무 많으신 분.
성우님.
나, 나무 좀. 뚜껑 덮어야 되는데 뚜껑을 못 덮었어.
아, 근데 저 바지 제 거예요, 진짜.
어, 그냥, 아, 괜찮아요. 아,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요.
투구 줄게요, 제가.
아니, 아이템이 실종됐다고요.
아니, 그거 제 거라니까요.
아니, 제 아이템.
왜 제 거 얻으세요, 근데?
아, 지금 찾으러 가는데 님 때문에 아이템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막 내놓으라고 해가지고. 지금 그럴 때 아니라고요. 아, 그럴 때 아니라고요.
대박.
왜요? 왜요? 왜?
꿀, 쫑글 찾았음. 보호, 보호가 못 찾았음.
아씨.
제 거 아니에요?
드릴까요?
아, 못하니까.
저 드리세요.
아, 저 주세요. 저 지금 갑옷이. 저 지금 갑옷이 꾸렸어요.
님 드릴게요.
저요?
저 갑옷 되게 좋은 거 있어요.
아, 저, 저 갑옷 주세요.
드릴게요. 어디 있어요?
어, 저기다 아이템.
어디 있어요? 아, 블루님 욕심쟁이네.
왜요?
어디 있어요, 언니?
저 여기, 어, 어, 다 찾았다. 나이스, 살았다.
아, 진짜 왜 자꾸 저를 그렇게.
어, 근데 갑옷이 없다.
아, 제가 위, 위에 갑바 드릴게요. 저 쩐 거 찾았어요.
어, 나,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까 죽여가지고.
저요? 저 준다고요?
오, 오 찾았어요.
아, 저도 주세요.
아니, 구, 구, 사 찾았어요.
저, 제가 갑옷이랑 모자랑 이거 신발 빼고 다 줄 테니까 주세요.
저, 저 주세요. 저 지금 아이템. 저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아, 그, 그, 그러니까 빨리 오시라고요, 집으로.
저도 뭐, 뭐 저도, 저도 이거밖에 없어요.
아, 님은 다 있잖아요.
아, 이거 드릴게요.
갑바, 갑바 풀 세트 있잖아요. 저, 전 필요 없어요.
저 신발 없어요.
전 필요 있어요.
저도 필요 있어요.
호주님은 하나밖에 없다고요.
그니까요. 저 바지
아, 제가 이거 다 드릴까요? 공짜로.
괜찮아요.
공짜로.
어, 길 어디냐?
빨리 오세요.
자, 화로에 다 넣어드릴게요. 아, 못 넣어.
길 어디야? 저기다.
찾으셨어요? 아, 나무 있으신 분.
저요.
갑옷 얻으실 분 다 가져가세요.
나무 사십이 개. 사십이 개?
오, 주세요, 주세요.
<laughs> 아, 뭐야.
천장 덮어야 돼요.
길을 찾고 있습니다.
갑옷 얻으실 분 가져가세요.
길어. 여긴가? 여기쯤인 것 같은데? 어, 딱 맞췄어.
저는
다음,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그럼 은재님 목소리 잘 안 들릴 텐데. 은재님 갖고 왔어요. 나무 사십이 개.
좋아요. 그럼 제 목소리가.
빨리 오세요.
저, 저 인챈트된 몬스터도
이제 난이도 키세요.
일로 오세요.
네?
저 난이도 좀 키세요.
그린님, 그린님 일로 오세요.
저요?
갚아드릴게요. 그린님.
아.
와, 완전 좋은 갑바예요.
아, 이,
아, 제가 먹었어요?
아, 안 뺏어갔어요.
아니, 계속 먹으려고 하지. 어, 갑.
아, 저 그냥 지나간 건데.
완전 좋은 거예요.
나무 드릴까요? 나무?
근데 저 님 안 보여요.
저 나무 오십육 개임.
나무 주세요, 나무. 나무 주세요, 나무.
나무가 갑자기 오십육 개가 됐어.
나무, 나무 주세요.
나무가 갑자기 오십육 개가 됐어.
그덕, 그덕, 그덕.
아, 헤드뱅잉! 재미없어요. 이거 이득 받네. 게다가 나 스테.
아, 니, 님 이거 아심?
난이도 켰어요, 님.
저 봐보세요. 이거 아심?
아씨, 누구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
오, 해봐야지.
됐어요?
빨리! 됐다.
어디까지?
저기요.
아, 왜 자꾸 여냐고요, 올라가고 있는데.
아, 진짜 누가 때렸어? 님 안 보여요, 저.
문 열지 마세요.
나갔다 들어오세요.
아, 아, 진짜.
아, 아, 미안, 미안해요. 나, 나무 설치하다가.
미안, 미안해요.
<laughs> 아니, 좀, 나 좀 올라가자고.
미안, 미안해요.
아, 저 나 좀 올라가자고.
아, 근데 와, 진짜 그린님 진짜 풀 세트. 와, 부럽.
나 풀선 아닌데?
아니, 다이아, 아, 이거 바지.
아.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제가 모자까지 드릴까요? 다, 제가 모자 드릴까요?
저요?
저 모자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냥 모자 드릴게요.
그래요.
어, 누가 드렸어요?
아, 집 짓는데 좀 방해 좀.
하지 말래요.
님, 제가, 제가 이거 드릴게요, 님.
왜요?
제가 원거리 공격으로 보호 둘 드릴게요.
필요 없어요.
아니, 님 말고요.
<laughs> 님 말고요. 제가 투어 돌려드릴게요.
네.
아, 올라가야 되는데. 아, 망했다. 젠장. 여기, 여기 쓰레기통으로 할까요?
갑니다.
그래요. 쓰레기통.
아, 제가 비치는 걸 쓸데없다고.
여기 쓰레기통, 누가 다락, 내가 다, 제가 다락문 만들게요.
쓸 데가 있네요, 쓸 데가. 어.
다락문 만들어가지고. 쓰레기통 여기는.
잠깐만.
와, 진짜 갑옷 풀 세트.
아, 누가 또 나 때렸냐고.
됐어요. 이렇게 해놨어요.
제 목소리 안 들려요?
이렇게 해놨어요.
아니야.
이 쓰레기통이에요, 이제부터.
됐어.
네.
어, 비 온다.
아니, 신발이 날라가가지고.
진짜요?
아, 네!
아!
집도 다 만들었는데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아, 비 오면.
지금 뭐 하세요, 근데?
저요? 마스피드.
<laughs>
<laughs>
어, 번개 친다.
진짜요? 진짜?
어, 번개 친다.
잠깐만.
어, 진짜 나 방금 봤어. 우와, 친다, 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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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진다, 오진다.
잠깐만.
오, 쳤어.
야, 잠깐만, 여기 불 타면 어떡해?
아, 그 괜찮아요. 비, 비 오면 불 꺼져요, 바로.
응.
어, 망했다.
어, 또 쳤어. 우와, 우와.
이거 맞으면 진짜.
유리한 겁니까? 아니요.
그늘로 갑시다.
아니, 저 아닙니다, 진짜.
그늘로 갑시다.
비 오면 번개 친다는 게 기본 상식 아니?
아니, 원래 안 나왔, 원래 안 쳤어요.
아, 아니에요. 가끔씩 나와요.
제가 봤을 때 한 번도 못 봤어요.
아니, 그건 확률이 희귀한 거예요.
아!
어, 번개 저기 또 쳤어.
아, 저 번개 맞았어요.
진짜?
진짜?
데미지 입었어요?
아니?
번개 맞으면 좀 아픈데?
아닌데, 데미지 안 없는데? 아, 그냥 제 앞에 떨어졌나? 제 앞에 떨어진 건가요?
아, 나 돼지고기 어딨다.
저 집 지킬게요.
아, 그리고 크-, creeper가 번개 맞으면 elemental creeper라고, 돼지가 번개 맞으면 돼지 좀비래요.
아, 맞아요.
진짜.
네.
근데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돼지 좀비? 아, 피그 좀비? 근데 핸드폰에서도 가능해요, 이게?
네, 돼요.
진짜요?
진짜요? <laughs> 어떻게 했어?
핸드폰에서 제, 제가 elemental creeper 봤어요.
진짜요?
와, 어, 어떻게 생겼어요?
헐.
보여드릴까요?
네.
네.
아니, 네. 아니, 아니, 이따가. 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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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가.
버그 써서 한번 보여주세요.
알았어요.
이따가 보여드리세요, 이따가.
방송 껐을 때.
아, 나무가 부족한데, 집 만들기에.
벌써 있었어요?
님, 저, 님, 저희
님 나무 없음?
집을 너무.
거의 비슷한데 님만.
흙이라도 드릴게요, 흙.
아, 네, 필요 없어요.
아, 저,
음, 그건 제가 나무로, 그건
아, 나, 나 나무 누가 지켜주세요.
네, 제가 캘게요. 여기 앞에 딱 있네.
아, 제가 그 그린님한테 아이템 다 드렸어요.
아, 근데 집 잘, 집 좀 잘 만든 것 같은, 집 좀 잘 만든 것 같은데요?
보십시오, 보십시오, 보십시오.
그죠?
아, 진짜 그린님 갑바 진짜 멋있네.
다 채움? 아, 태, 아, 태웠는데 어떡해요.
은수님 거의 그늘 만드셨군요.
비구층?
어, 아닌데 소리가 그냥 안 들리는 거야.
뭐야? 왜 갑자기,
그늘이어서. 난 그늘이어서 소리 안 들려.
왜 갑자기 소리가 안 들려?
그늘이니까. 나는 그늘이니까.
그런 거는 상관없어.
아, 소리 그런 거 상관있어.
님, 저 이십팔 개.
오, 진짜네? 그늘에서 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
여기 이십팔 개.
좀, 좀, 좀 더 주세요.
진짜인데? 저기 겁나 큰 나무 있다. 몇 개쯤 더 캐면 돼요?
그린님 어디 있어, 여기?
좀 많이 켜주세요.
저거.
그냥 이따.
이제 조금 있으면 십사 분이 되려고 합니다. 십사 분.
제 방송 분량이 좀 많이 나와야 하는데 제 얼굴 좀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아, 좀 비켜보라고요. 아, 지금 십사 분 다 돼간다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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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세요.
아, 누가 자꾸 때리냐.
저 안 보여요?
아, 블루님 그만 좀 때려요.
지금 몇 편이죠?
삼 편.
이거 삼 편.
아, 진짜 올해도 찍, 찍는군요.
한 육 편까지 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좋죠.
아니요?
아, 팔 편.
오케이.
어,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행정.
아니, 원래 진짜 생존기 팔 분쯤 해야 돼.
아, 나, 나, 나무, 나무, 나무 플리즈.
나무 열두 개.
지금 난이도 켰어요, 님?
어? 나 떠나고 있다.
어? 진심?
응.
헐, 부럽.
떠나고 있어, 이제.
겁나 부럽.
오, 자, 잘하면 길들일 수 있겠다.
응, 늑대가 있어야죠.
근데 잘못해서 때리면.
<laughs> 망해요, 망해.
망해요.
아, 저도 이 위로 올라가고 있지.
나무 캐고. 아, 제가 길 만들어 놨는데.
어떻게?
저, 저 따라오세요.
네.
네, 여러분, 생존기. 그거 몇 편이지? 사 편?
이제 사 편.
삼 편. 이제 삼 편.
네, 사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